똑똑 정보입니다. 용인시는 여성의 사회참여 확대와 인권보호, 권익 증진 등 양성평등에 기여한 유공자를 선발해 용인시 양성평등상을 수여합니다. 후보 자격과 심사 기준 확인하시고 29일까지 신청하세요. 용인시는 용인 경전철 홍보에 나설 학생 서포터즈를 모집합니다. 서포터즈는 SNS를 통해 경전철과 역사 주변 맛집, 용인의 관광지 등을 알리는 역할을 하며 봉사활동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14일까지 신청하세요. 용인시 일자리센터는 만 35세에서 54세까지 재취업 희망자를 대상으로 취업 역량을 강화해 재취업에 성공할 수 있도록 돕는 교육을 실시합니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4월 8일까지 용인시 일자리센터를 방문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용인시는 관내 중소기업의 해외 시장 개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는 7월 중국 상해에서 열리는 유아박람회 참가를 희망하는 유아용품 및 식품 관련 업체들은 8일까지 신청하시면 박람회 참가 비용과 통역을 지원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용인시 투자유치과로 문의하세요. 용인시는 20대에서 40대까지의 미혼 남녀를 대상으로 커플 매칭 행사를 추진합니다. 5월부터 10월까지 미팅 파티와 등반 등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며 참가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4월 30일까지 신청서와 증빙 서류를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